네. 이만 원 사이즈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웬만한 아이들 나온 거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스누피는 안 보여드렸네요. 네.
스누피가 있나?
요거 삼만짜리 네.
아,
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스누피 딱 두 친구 두, 두 마리 나왔습니다.
두 마리.
어다님 운전 중이시래요. 안전운전 하시, 하시기 바랍니다. 안전운전, 안전운전. 운전하시면서 급하게 찜하시느라고.
아.
자, 스누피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개당 삼만 원 하고 있는 깔끔이 스누피입니다. 아, 신호 때 걸렸을 때 찜하셨어요. 네, 잘하셨습니다. 이제부터 조심히 조심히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콩분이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. 우리 콩분이들, 애몽이 콩분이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문의 주실 번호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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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번호입니다. 어다님 빵그레도 빵그레 네, 빵그레 챙겨드릴게요. 빵그레가 지금 이만 원짜리, 삼만 원짜리 이렇게 있고요. 어, 다음 가마에 아마 그 머리가 깔별로 나올 거예요. 이만 원짜리 빵그레 얘기하시는 걸까요? 그러면 개수를 얘기해 주시면 제가 색깔별로 아주 예쁜 이들 뽑아가지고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빵그레 깔별로 몇 개 필요하신지 저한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. 오다님. 빵그레 진짜 추천인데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빵그레가 없어요. 다 나, 다 나가고, 아, 삼만짜리로 빵그레 삼만짜리는 몇 개 정도 필요하실까요? 빵그레도 삼만짜리도 지금 색상이가 음, 두 가지밖에 없네요. 나와 있는 게. 앞으로 더 나오긴 할 건데. 네. 빵그레 삼만짜리 일단은 나와 있는 아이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, 빵그레 나와 있는 친구 일단 어다님 두 개를 제가 아, 두 개? 네, 맞습니다. 그러면 수량이 맞네요. 자, 어다님 빵그레 삼만짜리까지 골라가셨고요. 초코송이님은 이제 지하철 타셨어요. <laughs> 번개불에 콩 볶듯이 다녀온 것 같으시다고. 어, 고생하셨어요. 아, 아이들 둘 데리고 지하철 타고 안산까지 왔다 갔다 하시고 미술관 구경도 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. 너무너무 보람찬 하루지만 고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안타까운 게 공방에 오셨었는데 아, 애기몽클이 그때 공방에 나오지를 못해가지고 얼굴을 못 뵀거든요. 초코송이님은 다음번 방문 때 꼭 미리 저랑도 선약을 해서 제가 시간 맞춰 나와서 얼굴을 뵙는 걸로 하도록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어, 바쁜 거 알고 오셔서 후딱 하고 일 보고 가신 거예요. 그 초코송이님이 원체 배려심이 많으신 분이라서 이 참, 네, 잘 해주십니다. 저희 잘 말 안 해도 잘 챙겨주시고 어, 피해 안 가게 어떻게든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아유 저희도 다 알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너무 그래서 감사드리고 또 죄송한 마음이 들고 그렇습니다. 어단이 이만이나 삼만 목단 있나요? 이만 원짜리 목단은 없고요. 삼만 원짜리가 목단이 요렇게 요, 요 친구들이 있고요. 옆에 또 있는데 제가 챙겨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만짜리 목단 화분.
짠. 삼만 목단 화분이 이렇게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목단 화분입니다. 네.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목단. 저 빵그레도 어다님 찜이시고요. 빨강 핑크. 오, 전부 다 빨강 핑크를 하시네요. 또 요거 투톤 말고 원톤으로 빨강 핑크를 원하실까요? 이렇게? 아까도 <laughs> 요로, 요 세트가 나갔거든요. 요번에도 요 세트를, 자, 이렇게 원톤이 있고요. 이렇게 투톤짜리 빨강 핑크 있고 원톤의 빨강 핑크가 있습니다. 원칼라. 아, 요 아이들이 인기가 많네요. 앞으로 얘네만 그려야 되겠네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야심차게 요 친구들을 그려봤는데, 어, 저 원톤이 인기가 많네요. 그러면 앞으로는 다 원톤으로. <laughs> 네, 챙겨드렸고요. 강아지풀님, 전 체크해서 주문해야 하는 아이가 있어요. 오늘 키핑장 놀러 온 친구가 너무 이쁘다고 들고 갔어요. 아, 뺏기셨군요. <laughs> 뺏기셨어요. 네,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체크해서 다시 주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친구가 가져가면 어쩔 수 없죠. 줘야죠. 네, 저희도 가끔 이모가 가져가고 할머니가 가져가시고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가져가십니다. 네, 가족과 친구가 달라면 어쩌겠어요. 줄 수밖에. 네, 또 주문을 해야죠. 저희는 또 그려야죠. 네, 삼만 목단 나갔고요. 자, 지금 엔간한 아이들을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그림들이 나와 있고요. 필요하신 물품이나 원하시는 아이들 그림이나 사이즈, 가격대 보시고 있으신 분들은 요 번호로 네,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강아지풀님 밥 사주고 삥 뜯기고 저랑 똑같은 삶을 살고 계시네요. <laughs> 어, 요즘에 제 삶도 네, 그런 듯합니다. 밥 사주고 갖고 싶다 그러는 거 삥 뜯기고. 네, 하지만 줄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하는 네, 법이겠죠. 네, 그 마음을 유지해야 되는데. <laughs> 네, 강아지풀님 화이팅이에요. <laughs> 남 얘기 같지가 않네요. 저도 항상 요새 사주고 삥 뜯기고 있어가지고 네, 행복합니다. <laughs> 밥 사줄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지 않겠어요? 네, 어, 예전에 얻어먹기만 했던 시절을 떠올리면 너무 암울해가지고. <laughs> 너무 좋으셨대요, 강아지풀님. 그쵸? 그게 진짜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에요. 사주고 삥 뜯길 수 있다는 게. <laughs> 어쩌다 다육이님은 전 인생, 인생 자체를 삥 뜯겼다고. 아니, 누구한테 인생을 삥 뜯기신, 누구한테 인생을 삥 뜯기신 거예요? 네?
자식한테, 남편한테? <laughs>
<laughs> 자식한테 삥 뜯기셨나요? 아, 그거는 어, 어떤 부모님이든 조금 이- 공감하실 것 같은데. 얌구조항님이 초코송이님 댁 몽클 화분이랑 유기들 너무너무 예뻐요.
아, 보셨구나.
그쵸? 저희가 진짜 먼 길 날 잡아서 다녀온 보람이 너무너무 있습니다. 두고두고 봐도 너무 예뻐요. 진짜 몽클의 자랑입니다. 초코송이님 정말. 네.